아빠 코 아야 했어.
나도.
너도? 너 피 안 나잖아. 아빠 코피 나.
포용, 포용.
어? 아, 병원 가?
포용, 포용.
병원 가?
응.
<laughs> 너가 병원 가야 돼, 오늘. 감기 걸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주말이 돌아왔네요. 요즘엔 밖이 너무 더워서 오늘은 또 어디 갈지가 최대 고민입니다.
누나다. 아빠, 응가.
아빠 응가?
응.
너가 응가했잖아, 아까.
아빠야, 응가. 아빠, 응가.
아빠 응가했어?
아빠, 응가.
아빠 코피 났어, 아까 아침에.
아빠가.
응.
커피가. 아빠가 커피가.
아빠가 코피가 났어.
아빠가 난또.
응. 코피 났어.
나도 호.
너가 호?
어.
너가 호해줘. <laughs> 고마워. 아빠랑 병원 가자. 알았지?
나도 코.
너도 코?
응.
아야.
아야도.
아빠 호해줘? 아빠도.
심지어 시기가 어제 밤부터 감기에 걸리는 바람에 아침 5시에 일어났습니다.
뭐야?
그 덕에 저희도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에? 박았어.
또 박았어?
음. 에헤이.
그래도 어떡할까요? 아이들은 돌봐야 하니 코에 휴지를 박고 몸을 움직여야죠.
바나나? 왜? 바나나 싫어? 뭐야? 왜 싫어? 뭐야, 넌 또 왜 그래?
아, 이거
어?
잘려서 그래.
아. 아. 많이 베어 물었다.
그거.
나도.
오빠 닮아가지고.
맛있어?
좋아해.
<laughs> 계속 달래. <laughs> 얘가 다 먹었어?
어. 한 입에 쏙 넣었어. <laughs>
일단은 시기와 병원에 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우와, 너무 예뻐. 우와. 아니, 왜?
딴 거? 바지 딴 거 입을래? 그럼 뭐 할래? 다 싫어 그냥. 응? 딴 거? 바지 딴 거? 가자 그러면 딴 거 입으러. 이리 와. 이것도 싫어?
이것도 싫어.
이것도 싫어?
입을도요. 이거.
입을 거야? 그래, 입자 이거. 이거 싫어?
이거
이거 싫어? 벗어 그러면 벗어.
딴 거 바지.
바지 딴 거? 그거 입을래?
이거.
이거? 응.
아니.
줘봐. 이거?
이거.
이거? 자, 입어보자.
야.
뭐야?
아, 왜 너가 입는다며, 이거.
이게 뭐니?
뭐가 자꾸 싫어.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도경아?
가자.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어떡하라고, 이거. 이걸 또 갈아입혀줘? 응, 가자.
이렇게 옷 입는 걸로도 한참을 실랑이한 끝에 겨우 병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엄마도 빠빠이.
엄마, 빠빠이.
그래, 잘 갔다 와.
오늘같이 때를 심하게 쓰는 날에는 저희도 단호하게 훈육을 하는 편인데요.
지금 이거 누르면 안 돼. 가자.
감기에도 걸렸고 잠도 잘 못 자서 컨디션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좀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봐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저기 주차장에선 아빠 손 잡아야지. 주차장에선 아빠 손 잡고.
병원 다음 일정은 시기 친구 둥이네 집인데요. 오늘 둥이네 엄마가 외출을 나갔다고 해서 아빠들끼리 모여 육아를 한다고 하네요.
시아야, 수아야. 어? 왔다! <laughs> 왔다! 안녕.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자, 신발 벗고. 아가? 아가 있어? 아가. 너네 아빠 어디 갔냐? 너네 아빠는 어디 가고 왜 너네만 나와 있어? 아, 어제 술 먹었구나.
그치, 그치.
<laughs> 아, 오늘 혼자 <laughs> 세상 다 보게 생겼네, 이거. 아, 큰일 났네. 쉬기자, 애기 선물 줘.
어머머. 우와. 도경이.
선물 줘.
우와. 삼촌 주면 안 되지.
아니, 애기도 줘야지.
줘야지. 서아시아 줘야지. 너 하나 꺼내줘. 자, 시 하나 꺼내주고.
선물.
고마워. 자, 서아도 하나 꺼내줘.
선물.
서아도 하나 줘. 서아도 하나 주고. 아이고.
선물.
고마워 해야지. 친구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생일 축하해, 그래야지.
그치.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여기 보고. 저기 보고. 고마워.
고마워요.
뭐야? 왜 아빠한테 왔어? 도겸이 키가 많이 컸다.
그러게 도겸이가 더 크네?
도겸이 엄청 컸네. 어? 이거 뭐야?
얘들아 축하해.
우와? 뭐야 이게?
축하해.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뭐야? 야, 도겸이 왜 이렇게 활발해졌어? 에너지가 달라졌다?
요즘 장난 아니에요.
도겸이 원래 앉아만 있었는데?
장난 아니야 요새. 돌려봐라.
돌려보라. 우와, 도겸이 잘하지?
우와.
요.
우와.
아, 시아 준대.
해봐. 그래 해봐.
시아 받아. 도겸이가 한번 해보래. 해봐. 그치. 못하겠지. 어렵네. <laughs> 여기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자, 마지막 기회예요. 오.
우와. <laughs> 이제 밥 먹자. 밥.
행동이며.
밥 먹자.
아니, 안 먹어.
밥 안 먹을 거야?
옥수수 밥 해놨는데?
옥수수 밥인데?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모가 아침도 준비해줬는데.
응?
너 온다고 아침도 준비했어, 이모가. 청바지 하고.
오. 오. 얘네도 엄청 많이 컸다. 아가씨 됐네, 아가씨 됐어. 뭐야?
뭐야?
와.
도겸아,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같이 밥 먹으려고 기다렸는데 안 먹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너 밥 안 먹어?
너 놀러오니까 신났구만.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어? 신나?
신났어요?
아니 밥 먹을 같이 먹고 놀 때 같이 놀면 되잖아, 시기.
그치.
밥 안 먹을래? 으, <laughs> 아이 참나. 예.
밥 좀 먹어. 어이구.
아, 그렇지. 너도 줘? 아니 뭐야 이거 번갈아 가면서. 생선. 그렇지. 그렇지. 시기도 밥 줘?
아빠, 아니, 안 줘.
넌 밥 안 줘? 밥 안 먹어?
톰톰.
삼촌?
응.
삼촌 밥 먹어?
응.
알았어. 얘들아 뭐해? 밥 먹어야지. 그만 그만. 밥 먹자 밥. 식사하세요 식사. 그렇지. 식사하세요 식사. 식사하세요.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이거 엎어졌어? 너 세워? 세워? 자, 됐지? 어?
여보세요? 자, 어? 이거 세워? 세워? 자,
옥수수밥이 맛있어. 달달해가지고.
그 시각 저도 집에서 평화롭게 도동이 육아를 시작했는데요. 소리에 예민한 도동이는 집에 시기가 있으면 낮잠도 잘 못 자고 괜히 오빠 쫓아다니다가 한 대씩 얻어맞거든요. 똑같이 생겼으면서 성향은 왜 이리 다른지 참 걱정입니다. 어쨌든 저는 남편이 시기를 데리고 나가준 덕에 편하게 도동이를 돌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심을 먹은 시기와 둥이는 슬슬 시동이 걸리기 시작하는데요.
시계 너 길막하지 말고 탈 거면 빨리 타야지.
저래서 미끄럼틀을 못 치워.
우와! 우와, 내려와! 타고 내려와!
샤바다.
예, 예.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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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아, 베개 줘?
아, 베개?
응.
베개 줘? 아, 이 베개를 찾고 있는 거였어?
저거 환장해.
애들이 다 성향이 다 달라. 우와, 이거 뭐야, 토끼네.
시아빠.
시아 거야?
응.
서아 거는? 이거야? 예. 확실히 여자애는 여자애예요.
왜?
인형을 막 가지고 노네.
어, 맞아.
인형 좋아. 도겸이는 차랑 공 엄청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취향이 확실히 다르더라.
시기, 한 집에 있어 해줘.
한집있어. 아부곰, 엄마곰, 애기곰,
그렇지. 아빠 곰은?
엄마곰.
뚱뚱해.
아빠.
안녕하세요.
뚱뚱해.
시아야, 아빠 곰은 뚱뚱해 해줘.
안 돼요.
뚱뚱해.
아빠 뚱뚱해.
아빠 뚱뚱해. 엄마 뚱뚱해.
엄마 뚱뚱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요.
이거 안 돼? 시기, 내려와. 시기 한 번씩 같이 타야 돼. 내려와, 내려와. 으, 타고 나.
해요.
내려오세요. 그렇지. <laughs> 서아 차례.
한 집에 또 엄마곰, 애기곰,
한 집에 있어? 우와.
<laughs> 엄청나죠?
뚱뚱해, 애기곰, 뚱뚱해.
이야. 아, 뚱뚱해. <laughs> 어, 일어나, 서아야. 괜찮아. 괜찮아. 시아 때리지 말고.
아유, 이 악물고 그냥.
하지 마. 그만. 어이구. 조심, 조심.
얘들아, 아유, 조심조심.
1번 라고.
<laughs> 아니, 시기에 떨어졌어?
수아는 어디서 점프를 배워왔는지.
돼요. 자줘요.
도겸이 한 번 하고 안 하네.
안 돼.
안 돼, 올라가지 마, 안 돼.
안 돼.
엄마.
도겸이 한 번 넘어지더니만 과감하게 하네.
<laughs> 위험한 거를 알아버렸어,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삐, 안 돼요.
튀어, 토와, 코다.
수아 고자.
응. 튀어, 코다.
아, 쉿, 쉿, 조용, 조용. 예.
야, 진짜 빨라졌다 너 근데.
미끄럼틀?
아니, 움직임이
말? 아, 움직임이
많지 않았었는데. 으차.
날렵해졌어.
그러니까.
약간 몸에 힘도 생기고.
토와, 코다.
원래 잘 안 움직였었는데 빨라졌네.
시아 의자 뭐야?
어기.
이거 시아 의자야? 서아 의자는?
어기 토와, 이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이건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내 거야.
너 거 아니야, <laughs> 그거. 시아 서아 거야.
응?
갖고 가. 삼촌 줄게.
아니야, 아니야. 갖고 가지 마.
갖고 가, 갖고 가.
<laughs> 아니야.
갖고 가.
안 돼, 안 돼. 시계, 낮잠 안 잘래?
안 돼요.
안 잘래? 예민하게 굴면 안 돼.
이렇게 놀다 보니 주말에 갈 곳 잃은 아기들이 하나둘 추가로 둥이네 집으로 모이더라고요.
원피스 뭔데?
옷이 없어요.
바지도 벗겨?
바지 줬는데.
바지 좋다.
아. <laughs> 와, 예쁘다.
이야. 이게 이쁘지? 섹시가이, 섹시가이.
시계 아빠 봐봐.
이렇게 갑자기 다소곳해졌어.
왜 그래?
<laughs>
갑자기 뛰어다니지 못해.
옷이 어색한가 본데. 너네 왜 여기 모여있냐?
거긴 애기.
아, 9월생.
아,
다 같은 때 9월 초.
네.
그렇지!
밖이 너무 더우니 간단하게 갈 곳도 없고 맘먹고 어딜 나가자니 돈도 돈인데 시간도 애매하고 요맘때 아기 부모들 고민은 다 똑같나 봅니다.
조용히 시끄러워서 못 나가. 아빠 어디 갔어, 도겸아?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인사해라.
빠빠이.
도겸이 안녕, 서아씨 안녕.
인사하러 가자.
시계 씻어볼까? 그렇지. 너네 뭐야? <laughs> 너네 뭐야?
뭐야?
야, 뭐야? 어, 갑니다.
이렇게 저희 주말도 겨우겨우 끝이 났습니다.
가자.
또 다음 주는 뭘 할지 참 고민이네요.
무거워.
무거워?
날이 너무 더운데 다들 힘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렇지.
아니.